좋은 게임을 추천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페어리스님 어서오세요. 안녕. 페어리스타님도 구독 배지에 새싹이 달려있어. 이거 발리라 있으니까 정찰기 하자.
막이 오르기까지 10초 남았어.
아누도라.
고고싱 고고싱.
5, 4, 3, 2, 1.
가자요.
전투를 시작한다.
상대편은 아나 하나 있네요, 힐러.
자연이 날 부른
이제 티란데는 합법 딜러 취급해주시는 건가? 아, 정크랫 생명력만 암살자야, 생명력만. 싹닥싹닥 월드 온 걸 환영해요. 간자 파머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도서관님 어서오세요. 안녕.
이루어지리라.
나이스. 세상에 잘하셨네. 맛있는 거 드셨습니까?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어머나. 이 자식.
아누도라.
이 자식이. <clears throat>
어딜 감히
아짜. 아이 무셔.
이루어지리라.
저기 있다. 카드 촉촉.
공격!
아버지가 사오셨다고? 저도 만약에 나중에 결혼하면 먼 훗날
데나리오스의 이름으로
나이 들어서도 뭔가 연애하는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어. 나이스. 아니요, 지금 한 자리 남아요.
그리 되리라.
근데 이거 우리 노바가 있어가지고 내가 먹어야 되겠나 보다. 이거 조드하고 싶은데 아나 힐 밴 할 거면 보복의 뿌리 특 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서 이걸 하죠, 여러분.
자연의 뜻대로
핸드폰 음소거 해놔야겠다. 무음 해놔야지.
물러서지 마라.
지루하전 떠났구만.
나이스.
아스테로 나스
오짜.
<clears throat> 나이스.
어딜 감히?
앙대.
일단은 물러서야겠습니다.
보석 입금합시다. 헨리님 어서오세요. Hi.
어딜 감히?
유후!
그리들이
저거 좀 아프겠는데?
안돼.
공격!
아나가 힐 줬어.
칼림도어를 위하여.
특성을 선택하라고.
그리들이라. 밀어붙여라.
안돼. 스턴 넣었어야 되는데.
인정사정 볼 것 없다.
안돼, 죽는다. 안돼.
나이스.
아니요, 잘 모르겠는데. 누구시지?
밀어붙여라.
아이차. 어머. 아니, 사거리 상태가.
그리들이라.
요즘 오버워치 많이 하시는구나. 나 오버워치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초반에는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근데 제 친구랑 이름이 똑같긴 하신데 누구셨더라?
자연의 뜻대로
내 친구가 아니면 다른 분인데 누구시지?
물러서지 마라. 아쉐로 다나도.
으앙! 아, 진짜요? 자리야 뭐 이런 거랑 연계했나? 아이고.
칼림도어라.
나이스! 바닥에 걸렸어.
제대로 휘어쳤어.
디오엘님 어서오세요. 안녕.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칼림도어를 위하여.
오르팔라 노르도라. 안데 도라세스.
죽으시고요. 유후.
잘 싸워.
황금 찍고.
대지와 나는 하나.
죽으시고요.
폭발 한번 끝내주네. 이거 앵콜을 준비해야겠는데.
히히.
잠시.
요새를 파괴했다.
분명히 적에게 타격을 줬을 겁니다.
크로미의 시간님도 어서오세요. 안녕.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들 어서오세요.
나의 제단이 보석을 기다린다. 보석을 그 힘을 가져와라.
그러니까 애들이 안 던져?
대지와 나는
<laughs> 다행이네.
물러서지 마라.
앙네. 우리 노바가.
칼림도를 위하여. 한심한 놈.
인정사정 볼 것 없다.
뭐야.
이루어지리라.
죽으시고요. 유후.
오르팔라 노르도라.
유식대장님 안녕하세요.
자연이 널 이끄리라.
네, 빠데하고 있습니다.
무자비.
안테로 나도.
적을 처치했다.
유후.
한심한 놈들. 한심한.
이거 찍고.
아누도라.
특성을 선택하라고.
물러서지 마라.
이거 빼야겠다. <clears throat> 못 먹겠어. 아, 이거 나도 모르게 축소광선 찍었네.
칼림도를 위하여. 한심한 놈.
나이스.
연주 죽이는데.
유후. 글쎄요, 제가 중계할 짬이 되나 모르겠네요.
저 친구 완전 뻔했구만.
제나리우스의 이름으로
여기서 집 가야겠다. <laughs> 크로미 시간님도 배그 하신다고요? 열. 아, 금에 그거 떴다고요? 이번 할로윈 때 나온 거? 할로윈 스킨 떴다는 거예요?
자연의 뜻대로.
아, 근데 배그 MMR에 맞춰갖고 잡히는 거라.
인정사정 볼 것 없다.
나이스. 노바 잘하신다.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노바쟁이였잖아.
네가 자초한 일이다. 대지와 나는 하나다.
<gasps> 대박. 스킨 제대로 떴네. 나이스 합니다요.
어딜 감히. 아스텔로 다나도
나 널 보고 있어.
마무리!
훌륭한 솜씨.
아누도라.
유후!
칼림도를 위하여.
이 자식이.
어딜 감히.
어짜. 소힐해주고, 집이오 한 뿌리.
자연이 날 부른다.
빵! 소 많아주고.
자연의 뜻대로.
넘나 무서운 것. 근데 금에는 그 스킨 짱인 것 같아. 그 전에 그것도 되게 예뻤잖아요. 서커스 단장 그것도 괜찮았는데. 에헷. 이번엔 사슬 피했지롱.
공격! 자연의 뜻대로.
와.
자연의 뜻대로.
유후!
잘 싸우셨습니다.
왕, 왕, 왕두꺼비.
자연이 날 부른다.
Oh my god. 너무 무서운 것. 쓱떡쓱떡 월드 온 걸 환영해요.
세나리오스의 이름으로
로이타? 007님 팔로우 <coughs> 감사합니다. 쓱떡쓱떡 월드 온 걸 환영해요. 서먼 4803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하나
Thank you. 아형.
시작된다.
아형.
자연이 날 부른다. 대지로 돌아가라.
나이스.
자연의 분노를 느껴봐라. 이루어지리라.
안돼, 소랑 나랑 갇혔어.
적의 성체가 사라졌다.
공격!
저들의 보석을 내게 가져와. 지금 당장.
그 직업이래, 그 직업. 사마님 아까 자리 나서 초대드렸었는데.
이루어지리라.
자리 나가지고 초대드렸었는데.
어서 그 힘이
놈들에게 따끔한 교훈이 됐겠지.
안돼, 나도 보석 넣고 싶어.
오너라 내 아이들아, 내게로 오너라.
자연이 날 부른다.
가거라 나의 거미 시종들아, 적들을 처치해라.
어짜.
물러서지 마라. 아누도라.
와.
안데토라 세스.
<clears throat>
대지와 나는 하나.
아이고, 아파라.
나 뒤로 물러나야겠.
집에 가야지. 집.
우리들이라.
빨리 갑시다. 여기 있다.
유후! 그리고 공! 나이스!
아누도라.
나지보 정크랫 쪽으로 뿌렸으면 정크랫 나오기 애매했을 텐데. 이쪽으로 뿌리네. 유후!
내 힘이 사그라들었다. 내 분노를 피하고 싶다면 보석을 더 모으거라.
유후!
저 피조물을 박살내고
이겼구만요. 유후! 이겨버렸어. 승리!
앵콜, 앵콜!
앵콜. 아, 딜이 세긴 센데 뭐라고 해야 되지? 결정타 팍 날릴 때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내가 잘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어.